이번 경기는요, 로렌님하고 매직티님하고 한 경기고요. 지금 똑같죠? 일꾼 한 베리 한 2배 정도 되는 수준에 두 분 다 똑같이 베리 16 증가를 눌렀고요. 엘프족이 좀 약간 빠르네요. 조금 느리다 하더라도 지금 인구수는 많죠. 로렌샤님 같은 경우는 이제 레드 엘프 홀을 뽑아서 레드 엘프 쪽으로 이제 선택을 했고요. 이제 원거리 유닛이죠. 그러면서 지금 매직티님 같은 경우는 초반에 좀 날카로운 공격력을 할 수 있는 그런 티라노족이기 때문에 그냥 공격적으로 하는 척 하다가 멀티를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초반에 좀 보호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마소스가 초반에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지금 딜로포스까지 조합을 했습니다. 지금 정찰하고 있고요. 한마디로 그린엘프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제 한번 찔러보기 식으로 한번 해볼만 한데요. 아니면 멀티를 가져가든지 뭐 둘 중에 이런 식으로 선택하겠죠. 지금 공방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린엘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은 마소스한테 강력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린엘프를 더 모아서 가든지 이제 한방 러쉬가 준비 안 되네요. 보통 멀티를 가져갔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좀 많이, 많이 위험했네요. 지금 멀티를 3개까지 가져왔기 때문에 이분은 그냥 계속 꾸준히 자원을 모으셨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자원 차이 때문에 지금 어쩔 수가 없네요. 지금 멀티를 막 3개까지 막 가져가셨기 때문에 이분 완전히 멀티를 가져가고 있네요. 엘프족의 한방러쉬인 마나 스프레드가 없이 그냥 공격을 하는데, 성님 같은 경우는 지금 멀티를 지금 3개까지 막 늘렸기 때문에, 그리고 사냥도 제대로 안 해줬고요. 그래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완벽히 한방러쉬가 준비됐죠. 거의 레드, 그린, 마나 스프레드 이렇게 있으면은 그 엘프족에 거의 한방 러쉬입니다. 중형 유닛한테도 인탱크를 걸면서 지금 이 마나 스프레드 쓰는 거의 한방 러쉬가 준비된 거죠. 이제 공격을 슬슬 나가고 있는데요. 또 멀티를 가지고 가는 방법은 정말 좋으신데, 지금 격차 너무 많이 벌어졌어요. 이렇게 펼쳐놓고 있습니다, 유닛을. 맞죠? 펼쳐져 있으면은 유닛 집중도가 떨어지죠. 여기까지입니다.